소송이 얼마나 오래 걸리느냐 하는 것은 마치 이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은행에 가서 대기표를 뽑았는데 몇 번을 받았다. 그러면 내가 언제 내 볼일을 다 보고 은행에서 나올까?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 보증금 반환센터를 운영 중인 전국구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보증금 반환 청구, 네, 전세금 반환 청구의 모든 것에 관하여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기간은 얼마나 걸리냐? 그냥 6개월 정도라고 보통 말씀을 드립니다. 네, 더 짧을 수도 있고 더 길 수도 있는데 소송이 얼마나 오래 걸리느냐 하는 것은 마치 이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은행에 가서 대기표를 뽑았는데 몇 번을 받았다. 그러면 내가 언제 내 볼일을 다 보고 은행에서 나올까? 네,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는데, 네, 보증금은 반환 소송을 많이 하는 저로서는 통계적으로 그냥 보통 6개월 내에는 소송이 다 끝납니다. 조금 더 빠를 수도 있고 더 늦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소송은 6개월 정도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경매로 넘어갔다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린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네, 소위 말하는 잘 팔리는 물건은 일찍 끝나는 거고, 뭐가 경매가, 네, 일찍 끝난다는 거, 일찍 팔려서 그 경락 대금으로부터 내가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고, 또 혹은 네, 임대 보증금을 네, 상계채권으로 해서 내가 경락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언제 끝나냐? 잘 팔리는 물건은 빨리 끝나는 거고, 잘 안 팔리는 물건은 네, 내가 경락받아서 정상적인 물건으로 만들어서 매매를 하는 것이 더 이로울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잘 팔리는 물건은 일찍 끝나고 안 팔리는 물건은 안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거기에 살 수는 있지만 계속해서 유찰되고 아무도 안 팔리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사서 정상적인 물건으로 만들어서 내가 경락받아서 매매를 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 네. 그럼 합계 보통은 1년에서 1년 6개월이 걸려야 경락대금을 배당받고 사건이 완전히 끝납니다. 그래서 원금이라도 일찍 받으면 다소, 네, 소송비용 때문에 다소 억울하지만 잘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는 이롭습니다. 네, 비용은 얼마나 되느냐? 네, 변호사 비용은 네, 저희 네, 서울 보증금 반환센터에서는 1심 소송만 착수금 부가세 포함 330만원. 네, 성공보수는 약정만 하고 의뢰인에게는 청구하지 아니하고 받을 수 있으면 임대인에게 받는 것으로 합니다. 그래서 네, 1심 소송만 착수금 부가세 포함해서 330만원만 변호사 비용 저희에게 내시면 됩니다.
경제적인 서면대행도 있습니다. 출석은 의뢰인이 직접 하시고 대응 방안이나 서면작성은 변호사가 직접 진행하고 소송비용은 부가세 포함 220만원에 진행합니다. 성공보수는 역시 약정만하고 의뢰인에게는 청구하지 아니하고 받을 수 있으면 임대인에게 받습니다. 네, 인지대 송달료는 어떻게 되냐? 보증금이 3억 정도 되면 법원에 납부하는 인지대 송달료 합계가 100만원 정도 됩니다. 승소 후 판결이 확정되면 상대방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보증금 반환받기 위한 방법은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만이 유일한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 서울 보증금 반환센터에서는 부동산 전문 변호사인 저 권충선 변호사와 임채영 변호사를 필두로 하여 여러분의 보증금을 반환받기 위하여 네, 서울 보증금 반환센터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보증금을 반환받으시기 원하시는 분은 전국 어디서나 02-545-8272로 전화하시면 네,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제가 전화를 받고 네, 여러분의 보증금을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어디로? 네, 02-545-8272, 02-545-8272로 전화 주시면 네, 저 권충선 변호사와 임채영 변호사가 전화를 받고 여러분의 보증금을 반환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